처음 합격이라는 글자를 봤을 때 이게 진짜가 맞나라고 생각하면서 여러 번 다시 들어가 봤는데요. 근데 진짜 맞는 것을 보고 진짜 너무 행복했습니다. 처음에는 좀 연기하는 것은 재밌지만 사람들 앞에 섰을 때 좀 많이 떨었는데요. 하지만 좀 매달 진행되는 평가회를 진행하면서 횟수가 지남에 따라 좀 더 자신감이 생기는 그런 게 생긴 것 같습니다. 한겨울의 패딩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. 추운 겨울에 패딩이 없으면 좀 안 되는 것처럼 쌤들에게, 쌤들은 항상 저에게 필요하고 든든하고 따뜻한 존재였습니다. 밤 열한 시가 되면 완전한 암흑 속에 잠깁니다. 달이 떠있는 하늘 아래 산책하는 사람들, 고양이가 우는 소리. <laughs> 어, 사실 이 영상 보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텐데 그럴 시간에 빨리 와서 상담받고 수업 하루라도 일찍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